안녕하세요. 라피스 게코입니다. 저희가 자체 개발한 붙이류 렉사 렉트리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렉트리스 구성품은 본체, 렌치, 브릿지, 캡, 다리, 사육통입니다. 그리고 성체용이 있습니다. 장점은 이 모두가 결합이 되고 호환이 됩니다. 렉트리스는 2칸, 3칸, 5칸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렉트리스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다리 4개를 본체 각 모서리에 조립하겠습니다. 보이시는 다리의 상단부 클립을 본체를 향하게 한 후 본체 하단부 원형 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각 모서리 모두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조여주기 전에 다리가 설치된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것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육각형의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육각 렌지를 넣어서 조여주시면 단단하게 다리가 고정이 됩니다. 다리 4개를 모두 넣어주셨다면 육각 렌지를 이용해 각 모서리 홈을 조여줍니다. 육각 렌지는 짧은 쪽을 사용해서 조여주시면 견고하게 조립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 캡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캡을 모두 넣어주셨다면 사육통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3칸 렉트리스가 완성됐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다른 모델들을 결합 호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렉트리스는 2칸, 3칸, 5칸이 모두 호환이 됩니다. 공간에 따라 2칸을 호환해 주셔도 되고 3칸을 호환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5칸 위에 2칸, 3칸을 모두 결합 호환할 수 있습니다.
출고 전 변경된 브릿지입니다. 기존에 있던 바깥쪽에 할 수 있었던 브릿지를 안쪽으로 조립할 수 있는 더 좋은 브릿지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렉트리스를 어떻게 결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릿지를 한 모서리에 이렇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 모서리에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올리실 다른 렉트리스를 하기 전 브릿지를 안쪽으로 좀 더 밀어줍니다. 그리고 다른 렉트리스를 결합 호환해 보겠습니다. 올리실 렉트리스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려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대편 모서리도 동일한 방법으로 조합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 렌치를 이용해 조여주시면 됩니다. 단단히 조여주신 후 옆면도 동일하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모서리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곳만 조여주셔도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네 곳을 모두 해주신다면 더 견고하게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 이렇게 캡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얼마나 견고한지 흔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흔들어도 아주 견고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렉트리스의 장점인 많은 모양을 결합 호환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겠습니다.